224쪽에 1번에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자, 1번 pn이 참이면 p n 플러스 2도 뭐하다? 참일 때 옳은 거 찾으라고 했어요? 안 했어요? 했죠? 기역 보자. 기역에 p1이래. 그러면 여기다가 n 플러스 1도 참이랬으니까 얘 그 다음에 p1 다음에 1에다 2 다음에 얼마야? p3이지. 얘도 참이겠지. 3에다 1 다음에 얼마야? p5겠지. 얘도 참이 될 텐데 P4는 참이라고 할 수 있어? 없어? 없지. 이해돼? 그럼 얘는 아닌 거야. 니은에 P2가 참이래. 그러면 얘들아 얼마씩 더한다고 했었지? 2씩 더하는 거지. 주기함수처럼. 그러면 P4가 되고 P6이 되고 그 다음에 P8도 뭐가 되는 거야? 참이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맞겠네. 이해됐어? 그 다음에 디귿 봅시다. 디귿에 P1, 2가 참이래. P도 1, P2도 참이래. 그러면 모든 자연수에서 참이네. 맞죠? 봐봐, 1 더하면 P3이 될 거고 그 다음 P5가 될 거잖아. 근데 얘는 P4도 되고 그 다음 P6이 되니까 뭐가 돼? 홀, 짝이 다 되는 거니까 모든 자연수에서 다 참이 되는 게 맞아요? 안 맞아요? 맞다고 할 수 있다라는 거야. 즉 얘는 어떤 명제가 나오는 거지. 명제가 참이었을 때 D 결과가 참이라고 하면 그걸 만족하는 값을 찾아주기만 하면 돼요. 이해됐어요? 자, 그 다음 거 봅시다. 8-1번. 얘는 아마 쓰는 게 중요할 건데 얘는 다른 게 없어요. 결과를 아는 거야. 수학적 귀납법이잖아. 귀납법이 뭐냐면 결론을 안다는 얘기야. 결론이 이미 정해져 있어. 뭐가 정해져 있다? 결론이 정해져 있다. 1 곱하기 2분의 1 더하기 2 곱하기 3분의 1 더하기 3 곱하기 4분의 1 더하기 땡땡땡 n 곱하기 n 플러스 1분의 1은 n 플러스 1분의 n이라고 방정식이 나왔다? 그럼 얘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제일 먼저 제일 1바가 순서가 있어. 첫 번째 항 n이 1일 때 성립이 되는지 보는 거야. 1항이 얘거든? 그럼 여기다 1을 넣어보는 거야. 내 말 이해돼? 여기다 1 넣으면 뭐가 돼? 1 곱하기 2분의 1, 2. 여기다 1 넣어보자. 1 플러스 1분의 1하고 똑같은지. 똑같아 안 똑같아요? 2분의 1이고 2분의 1이죠. 똑같아 안 똑같아? 똑같죠. 성립이 되는지 확인하는 거야. 그러면 n이 1에서 뭐가 된다? 이게 좌변인 거죠. 얘는 우변인 거죠. 뭐가 됐어요? 성립하는지 우선 1항에서 성립하는지 보는 거. 좌와 우를 따로따로 경계를 해서 성립이 되고 그 다음에 뭐라고 하냐면 두 번째는 우리는 이게 결론이 되는 걸 알고 있어. 그러면 이제 n이 k번째에서도 성립한다고 가정을 하는 거야. 몇 번째에서도? k번째에서도 n이 k일 때 뭐 한다고? 성립한다고 가정하면 이게 다 답이에요. 가정을 하는 거야. 뭘 한다? 가정을 하면 그러면 뭐가 되는 거야? 1 곱하기 2분의 1 플러스 2 곱하기 3분의 1 플러스 3 곱하기 4분의 1 플러스 k 곱하기 k 플러스 1분의 1이 k 플러스 1분의 k가 된다고 성립이 된다고 놨대. 얘 하면 여기까지 써줘야 돼. 되면 여기에다가 그 다음 항이 성립되는지 보는 거야. K번째 다음 항이 뭐야? K 플러스 2라. 그럼 이 양변에 이거일 때 양변에 뭐 더한다고? K 플러스 K 뭘 곱해야 돼? 이 다음 항이 뭐야? K 플러스 1 곱하기 K 플러스 2. 다음 항이 K에다가 K 플러스 2를 넣는 거잖아. N에다가 뭐 넣는 거야? 예, K 자리에 K 플러스 2를 넣는 거야. 분의 1을 더해. 그럼 그 다음 항이잖아. K 다음에 K 플러스 1항이 되는 거죠. 더하면 똑같이 더해야 되거든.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그럼 얘가 성립이 되는지 볼 거거든. 다음에 어떻게 되는지 계산해보자. 얘는 이미 정해졌다. K 다음에 N 자리에 K 플러스 1 곱하기 K 플러스 2가 되니까 N 자리에 K 플러스 2항이 된 거지. 얘 누굴 넣은 거 같아? 여기에 N에다가 K 플러스 1을 넣었을 때 얘는 성립이 된다고 여기는 가정을 해놨어, 좌변에. 그러면 얘를 계산을 해서 여기다 K 플러스 1을 넣었을 때하고 똑같은지 볼 거야. 여기에다 K 플러스 1 넣으면 얼마야? K 플러스 1 플러스 1분의 K 플러스 1이 되는지 볼 거야, 얘가. 그럼 얘가 뭐가 되는 거야? K 플러스 2분의 K 플러스 1이 되는지 보겠다, 얘가. 라는 거야, 얘가. 이해돼? 그럼 통분해야지, 얘. 그러면 통분하면 위아래 얼마씩 곱해야 돼? 얘 더할 거 아니야. 통분하려면 위아래 얼마씩 곱해야 돼? 그렇지. K 플러스 2를 곱해야지. 이해돼? 그러면 분모가 뭐가 돼? K 곱하기 K 플러스 1 곱하기 K 플러스 2분의 얘 곱하면 뭐가 되는 거야? 아, 얘 일자였어? K자였어요? K잖아요. 그럼 얘는 K 제곱 플러스 K 플러스 1이라고 써져 안 써져? 써지지. 맞지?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더 이상 인수분해가 안 되는데? 얘가 되는데?
아, 얘가 2k지? 이렇게 되지? 맞아요? 2k가 되잖아. 2k니까 얘 계산하면 k 플러스 1 곱하기 k 플러스 2분의 얘는 k 플러스 1의 전체 제곱이 되겠지. 그러면 얘 하나랑 얘 없어지는 거 맞아 안 맞아? 그럼 얘 정리하면 어떻게 돼? K 플러스 2분의 k 플러스 1 똑같아 안 똑같아? 똑같지. 성립이 되지. 즉 성립이 되는 거 보였어 안 보였어 여기가? 요거 넣었을 때는 얘에다가 n자리에 k 플러스 1을 넣은 거고 여기에다가 얘를 더해줬더니 얘에다가 n자리에 k 플러스 1을 넣었을 때랑 어땠어? 똑같았지. 즉 마지막에 이렇게 해서 확인을 한 거고 이거는 과정 원래 쓰면 안 되고 이렇게 됐지. 맞아 안 맞아? 마지막에 뭐라 써야 되냐면 이게 성립이 되지. 따라서 여기에서 여기로 가는 거야. N이 k 플러스 1일 때도 뭐가 된다? 이 식은 성립됐지. 지금 보여준 거지. 자, 여기 의하여 한 다음에 맨 위에 마지막에 맨 위에 식이 있었어. 문제에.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문제를 쓰는 거야. 뭐라 써있어? 등식이 뭐 한다?
성립한다.
성립한다고 쓰면 돼요. 이게 다 답이에요. 증명하는 거. 다시 뭐 했어? 제일 먼저 n에다가 1을 넣어보고 그 다음에 n에다가 k일 때 성립한다고 놓고 그럼 성립한다 넣었으니까 얘가 기준이 되는 거고 그 다음 얘가 기준이야. 그 다음 항에 뭘 넣어야 돼? k에다 뭐 넣은 거? k 플러스 1을 넣은 거. K 플러스 1 곱하기 k 플러스 2분의 1을 양변에 똑같이 더하면 얘가 기준 더하면 얘는 그대로 나와 있을 거고 얘 계산했더니 이렇게 됐는데 여기에다 대놓고 아예 대놓고 n자리에 k 플러스 1을 넣었을 때와 값이 어땠다? 같았다. 그래서 n이 k 플러스 1일 때도 성립이 되면서 모든 항에서 1부터 뭐가 됐던 간에 모든 항에서 자연수 n에 대해서 이 등식 자체가 성립한다는 얘기야. 이해됐어? 이거는 뭐로 나오냐면 시험 문제에 빈칸 채우기. 모의고사 같은데 빈칸 채우기로 나오지 서술형으로 다 쓰라고는 안 해. 근데 원리는 알아야 돼. 아, 1일 때 성립, K일 때 성립한다고 가정. 그 다음 K 플러스 1일 때를 넣어줘서 얘가 성립하는지 보는 거야. 이해됐어요? 한번 해볼래? 써봐야 돼요. 같아요. 자, 9-1번에 n이 4보다 이상인 양수 중에서. 그러니까 1은 넣으면 안 돼. 4부터야. 왜 전제 조건을 했지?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얘가 이 부등식이 성립함을 보이래요. 그럼 제일 1번 n에다가 누굴 넣어야 돼요? 4를 넣는 거야. 그럼 1 곱하기 2 곱하기 3 곱하기 4까지인 거지.
그러면 얘가 좌변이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지? 그럼 곱하면 얼마야? 24가 되겠네. 그럼 우변은 여기를 말하는 거거든. 우변은 2에다가 얼마를 2의 4제곱이 되는 거지. 그럼 16이잖아. 그럼 좌변하고 우변이 있는데 누가 더 커요? 좌변이 더 큰 거 맞아요? 안 맞아요? 성립이 되네. 즉 n이 4일 때 이 부등식은 뭐가 되는 거야? 성립이 돼요. 자, 두 번째 뭐 넣는다고 했어요? n이 몇 번째일 때? N이 k일 때, n이 k보다 4, k가 4보다 클 때야. 일 때 뭐가? 부등식이 뭐 한다고? 성립한다? 가정하면 이렇게 쓰랬죠. 그러면 1 곱하기 2 곱하기 3 곱하기 땡땡땡 k번째일 거고 부등식이니까 2의 k제곱 이렇게 되는 거네. 그럼 이 다음 항이 뭘까? K 다음 항이? K 플러스 2야. 양변에 이게 성립이 되는 거야? 양변에 뭐 곱할까? 얘 곱하기니까 곱하기잖아. 양변에 얼마를 곱해야 돼? 얘가 기준이 됐지. 얘가 K 다음에 뭐라 했지?
K 플러스.
그렇지. 양변에 K 플러스 2를 곱하는 거야. 1 곱하기, 왜 좌변은 그럼 인지가 되겠지. K 곱하기 K 플러스 1이 되는 거 아니야. 맞아요, 안 맞아요? 이렇게 곱했어. 이해됐어? 그러면 2의 K제곱에다가 또 얼마를 곱하는 거야? K 플러스 1을 곱하는 거네. 그럼 얘가 큰지 얘가 큰지 우리가 어떻게 알아? 알지 알아? 모르지. 근데 얘가 있었지. n에다가 누구 더한다고 했어? n자리에? K 플러스 1항이 들어가는 거라고 했었지. 얘가 끌어올 거야. 여기까지인데 여기다 넣으면 2 곱하기 2에 K 플러스 1을 넣겠지. 그러니까 여기가 뭐가 되게끔 만들 거야? K 자리가 2의 K 플러스 1 자리가 되게끔 하려고 하지. 맞아? 그러면 얘는 2의 K제곱 곱하기 2잖아. 얘가 여기 1이 생략돼 있으니까 지수끼리 더하면 2니까. 그럼 생각해봐. 얘는 2야. 근데 K는 뭐보다 크댔어 아까 전에? 4보다 크다고 했잖아. 맞아? 그럼 2의 K제곱은 똑같은데 얘는 4보다 큰 어떤 수인 거고 얘는 2야. 그러면 K 플러스 1이 크겠어? 2가 크겠어? 힌트 줬잖아. K는 뭐보다 크댔어?
4.
4보다 크다며. 근데 얘는 2잖아. 여기다가 n자리에다가 K자리에다 K 플러스 2를 넣으면 하트로 분리시키면 2잖아. 여기 똑같은 2의 K제곱은 똑같은데 얘는 2고 얘는 4보다 큰 어떤 수야. 그럼 누가 커?
K.
그렇지. 얘가 더 크지. 얘는 이게 어디서 나왔어? 여기서 나온 거라고. 부등식이니까 정확하게 알지 못하는데 양변에다 얘를 곱했던 얘야. 근데 얘가 큰지 얘가 큰지 난 모르잖아. 근데 얘가 있는데 얘보다는 2보다는 얘가 클 것이고 얘보다는 얘가 크잖아. 이해됐어? 이해돼요? 그래서 얘가 성립이 돼야 안 돼? 된다라는 얘기야.
얘를 곱했을 때 얘가 얘보다 이 식이 가운데 삐져 있는 거 맞아요? 얘와 얘 사이에 있는 거 맞아요? 얘가? 그러니까 연결되는 거지. 사이값처럼 얘가 가운데 끼어 있는 거야. 그럼 얘보다 큰 게 얘고 얘보다 큰 게 얘라고 할 수 있다 없다? 있다라는 거지. 이해됐어요? 이해돼? 그래서 n이 뭐일 때도 k 플러스 1번째일 때도 뭐 한다? 이 부등식은 뭐 한다? 성립한다. 이 부등식은 성립이 되는 거지. 마지막에 따라서 뭐라고 써야 돼? 1, 2에 2에 n이 뭐보다 클 때? 4보다 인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자연수 N에 부등식
n에 대하여 부등식이 그렇지. 문제 한 번만 더 부등식이 성립한다 한 번만 써주시면 되세요. 끝. 이렇게. 이해돼요? 여러분들 여기 바로 보이지 않아요? 사이값처럼 보여요? 얘가? 그래서 연결해줘야 돼. 얘를 넣어봐야 돼. n자리에 k 플러스 1이 얘보다 얘가 더 큰지 얘 여기에다 k 플러스 1을 넣은 것보다 더 큰지 확인해줘야 돼. 사이값이 있는지. 이해됐어요? 네.